텐트는 헬스포츠 제품이고 타프도 헬스포츠로 미니멀하게 왔습니다. 지금도 3살 애를 데리고 기저귀 갈면서까지 캠핑을 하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너만의.
괜찮아. 여기까지 있을까죠?
아빠, 나 선크림 주세요.
어?
엄마랑 약속했단 말이야. 선크림 가자마자 발리기로.
저기 목욕 바구니 찾아봐, 목욕 바구니.
더워요.
더워요?
수영장 가자.
수영장 가자고?
수영장 가자.
알았어. 지금 그 얘기만 몇 번째 하고 있어요, 소리?
아홉 번째.
9번째? 아빠가 볼 때는 90번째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네.
텐트랑 타프는 다 쳤는데 이게 지금 물이 아닙니다. 땀입니다, 땀. 꽃지님들, 한여름에는 캠핑은 죽겠다, 진짜. 어때? 탈 것 같지? 얼음물이야, 얼음물. 정신 차려야 돼. 어디가? 꽃지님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지금 34도. 그죠?
네.
그냥 현실캠입니다, 현실캠. 아, 죽겠습니다, 아주 그냥. 친구네 가족과 같이 나왔는데 아빠 어디 갑니다. 걔도 이제 첫째는 딸, 둘째는 아들하고 같이 캠핑을 왔어요. 그래서 총 4명에서 아빠 2명, 애기 4명. 안녕하세요. 아, 여기 옆에 옆 사이트에 친구네 가족이 왔습니다. <laughs> 아이고야. 오늘 너가 한몫 할 것 같은데, 준이야? 어? <laughs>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이거 누르면 안 돼. 이건 누르면 안 돼. 이건 누르면 안 돼. 카메라에 관심이 많은데 이건 안 돼. 도망갈 거야, 삼촌. 여기 뭐가 있어, 안에? 어? 안에 뭐가 있어? 어? 항상 어린 줄 알았더니 준이 보니까 아니네. 너도 이렇게 어렸을 때가 있었는데 기억나요? 준이야. <laughs> 왜?
이 작은 거에 바람이 들어있진 않을 테고, 그러면 여기에서 바람을 빨아들이는 거야, 공기를?
응? 그치.
이걸로 바람이 차?
차는지 보려고. 아빠 이번에 산 거거든?
와, 그래도 꽤 괜찮네.
하였어요, 아빠.
팔에 발랐어요?
네.
아파? 자, 이제 출발하세요.
꼬리 잡아, 꼬리 잡아.
빨리 자라. 오늘 재밌게 놀고. 많이 놀아, 많이. 지금 막 열정적으로 놀아. 너희들이 할 수 있는 거는 노는 거밖에 없어. 아, 시원해. 오늘은 네가 제일 먼저 자야 돼. 알았지? 많이 놀아. 그래, 많이 놀아라. 놀아라. 자, 피했지롱. 나이스. 와우. 아, 너무 더워가지고 꽃지님도 오늘은 먼저 물놀이부터 하고 세팅을 다 했습니다. 세팅하는 거는 오늘 그냥 간단하게. 오늘 침구 세팅입니다. 텐트는 헬스포츠 제품이고 타프도 헬스포츠로 미니멀하게 왔습니다. 그리고 들어가는 입구에는 발매트. 엄청 미니멀하게 왔는데 헬스포츠의 무게와 전체적으로 이렇게 가볍게 왔지만 아이들과 잠자리를 하기 위해 이 에어매트를 깐 <laughs> 아빠의 마음이 느껴지네요. 이 텐트를 보면서 위에는 헬스포츠랑 잘 맞는 또 국방색의 매트를 깔았네요. 역시나 혹시 밤에 추울까봐 전기장판까지 이렇게 깔았고요. 가장 관심이 가는 건 여름철에 요 인디콘입니다. 인디콘. 밖에 온도가 거의 한 34도 이상 올라가고 있는 데서 인디콘 바람을 손을 대봤을 때 선풍기 바람보다는 시원하지만 집에서 사용하는 그런 에어컨 느낌은 당연히 아니고요. 에어컨 위에 크레모아 서큐를 놔서 좀 더 시원한 바람이 곳곳에 퍼지게끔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정말로 타프 밖은 잠깐만 밖에 있으면은 비 오듯이 땀이 나요. 지금 여기 캠핑장이 생긴 지 이제 한 2달, 3달 정도 됐다고 들었습니다. 신경을 많이 쓴 캠핑장 같아요. 이 시설물 같은 경우도 지금 신설이라 당연히 깨끗하고 관리도 잘 돼 있고요. 사이트 간격도 구별을 잘 해놨습니다. 아이들도 놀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모든 면에서 다 만족할 정도로 잘 만들어졌고 관리도 뭐 깔끔하게 잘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이제 딱 하나는 그늘이 없다. 제일 어려운 거는 이제 그늘이 없다. 진짜 얘는 자연인 같아.
우리 놀러 갈까요?
준이, 핑크퐁, 핑크퐁.
핑크퐁 보러 갈까?
준이야.
안고 가야 되나?
엄마, 엄마.
야, 가서 엄마 없다고 울면 어떡해. <laughs>
선 넘었나?
야, 근데 3살 아이랑 같이 캠핑 다니려면 진짜 슈퍼 패밀리 돼야겠다. 어?
조심, 조심, 조심. 여기, 이쪽으로 다녀. 저쪽으로.
우리는 업무 분담을 합시다. 나는 가서 애들이랑 놀아주고 올 테니까 너는 밥을 해.
준이가
어. 한몫하지?
주목할 거야.
야, 근데 너가 오히려 좀 더 편해 보이는 것 같다. <laughs>
마음이 아주 편해. 잘 부탁해.
가자, 가자. 야, 빨리 가자겠다. 야, 쟤네 봐, 쟤네 봐. 준, 가자. 준, 일로 와. 일로 와. 제발, 준아. 준아. 거기 아니라고. 어디 가, 너 진짜. 준, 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3초, 3초. 자, 자, 자. 안아야겠다. 얘가 애시된 기분입니다, 꽃주님들. 너가 오히려 더 지금은 형님 같아. 이제. 감사하다. 잘 커줬네. 엄청 씩씩해. 그래. 많이 뛰어놀아라.
이게 기름이 많은 거, 이게 기름이 별로 없는 거, 이거는 우리 거,
난 기름 많은 거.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건 애들 거.
오케이.
나 육즙이 많은 거 먹을래.
아, 육즙이 많은 거 좋아해요?
야들야들한 거 좋아하는데 난 이런 게 좋아.
아, 사랑이가 고기를 또 좀 먹을 줄 알아요?
<laughs>
으짜! 할 수 있다!
어찌 할 수 있다.
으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어찌 할 수 있다.
짠! 준이도 짠!
아니 아니야. 아, 아들.
어주세요.
오케이. 오, 오늘 잘 팔리는데?
아, 여기 인기 좋다, 인기 좋아.
야, 야, 맛집이야. 샤브샤브 맛집 인정? 완전 인정?
잘 골랐어, 잘 골랐어.
완전 인정? 오세요, 오세요. 그릇 주세요.
네, 그릇 주세요.
그릇 주세요.
얼른 먹고. 아, 근데 너가 이렇게 다니니까 우리 전국 일주 때 생각나. 이 여름에 진짜 이런 애 데리고 <laughs> <laughs> 다녔는데 진짜.
남일 같지 않지?
아, 진짜 남일 같지 않아.
옛 생각 나지?
또, 그니까 맨날 얘 되게 어리게 봤거든? 근데 얘 보니까 또 옛날 추억 새록새록 하네, 진짜.
<laughs> 아, 귀여워.
야, 이런 애 데리고 어떻게 전국에 출연했냐?
얘보다 조금 더 컸었어.
우솔이는 어땠어?
얘랑 똑같았어.
아, 진짜? 뛰어다니고?
어, 장난 아니었어.
걷는 모습 느끼고.
완전 에너지아이저.
그리고 이따가 자요. 아빠에도.
오. 얘 졸린 것 같아.
하나.
애들 다 졸립지.
응, 얘 지금 졸려.
안 줘요.
알았어, 안 졸려. 알았어, 먹어 일단. 먹어야지. 응. 너 갑자기 왜 애기가 됐냐? 너 원래 집에 혼자 먹잖아. 준이 따라하는 거야?
네.
아, 네.
그만? 그만 먹을 거야? 진짜 배불러? 그래, 이제 그만 먹어.
누나.
아, 이제 졸려, 졸려, 졸려.
졸려, 졸려.
안절부절. 얼마 남았어?
이때 이제 이 아이템이 등장하는 거지. 이거 하면은 이제 내일 보자 이제.
네.
<laughs> 내려갈 거야, 내려갈 거야.
오늘 최종 미션 어떻게 보면 끝이다.
아직 방심하긴 일러. 침대에 누워야 돼. 와이프 모습 생각나. 와이프가 이러고 있었어.
아, 벌써부터 그 향이 확 올라오네.
그렇지. 다르지. 이게 홈키파 4개가 들어가니까
야, 네 개는 진짜 뭐.
딱 냄새가 이게 바로. 우리 공주님이 강조한 게 두 가지.
아, 공주님 와이프야?
공주님 우리 와이프인데 선크림, 우리 상전한테는 선크림 꼭 발라주셔야 됩니다.
네.
두 번째, 모기 물리시면 안 됩니다. <laughs> 밥은 말 안 해도 알겠죠?
네.
<laughs> 오늘 클리어했어. 네, 칭찬만 받으면 돼.
그래. 아, 저 해맑은 표정. 먹고 싶어.
선우야, 맛이 어때?
맛있어.
많이 먹어. 많이 먹고 내일 또 재밌게 놀아야 되잖아.
누나가 많이 부러워하고 있어. 얼른 먹고,
사랑해.
응, 양치하고 자고.
당연하지.
그럼 우솔이 양치 못했겠네?
응. 우솔이는 내일 아침에.
내일 아침에 박박 닦여.
두 번 닦을게, 내일 아침에. 잘 자.
사랑해, 엄마.
응, 사랑해.
여보 잘 자.
응.
이 카드입니다. 오케이. 카드 쫙 필게요. 쭉 가다가 아무 데서나 멈춰요. 여기 괜찮아요? 오케이. 앞으로 빡! 예. 요런 카드 괜찮으신가요? 이 카드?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앞으로 빡 좋았어요. 위가 좋나요? 아래가 좋나요? 아래? 안 바꾸실 건가요? 정확하신가요? 이 카드? 그쵸?
네.
한번 안 보이게 뽑아볼까요?
뭐 아무도 모르잖아요, 이 카드는.
예, 이 카드는 저도 몰라요.
네. <laughs> 어! 대박, 대박, 대박! 어떻게 이 카드, 이 카드 똑같지?
사이 봤지 이번엔?
벌써?
사이 못 봤어?
아무것도 안 한 거 아니에요?
맨데.
못 봤어, 봤어. 본 거야, 못 본 거야?
못 봤어.
안주는 넘친다. 이제 우리 시간이구나. 고생했다 진짜.
이제 우리의 체력 싸움이다.
응. 가족 캠핑. 그러니까 너가 지금도 3살 애를 데리고 기저귀 갈면서까지 캠핑을 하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너만의.
처음에 나는 내가 좋아서 캠핑을 좋아했고, 나 때문에 처음에 시작을 했고, 그거를 가족들한테 알려주고 싶었고, 캠핑이 너무 좋다.
응. 응. 어,
이 캠핑에 대한 장점을 얘기하면 한도 끝도 없이 기니까 짧게 얘기하면 내가 했던 느낌을 그대로 공유를 하고 싶었어. 첫 번째는 와이프한테.
음, 음, 음,
와이프는 너무 싫어했거든, 캠핑이란 자체를. 그 와이프가 느꼈고, 우리 사랑이가 너무너무 좋아해, 캠핑을. 그러면서 성격이 바뀌었어.
음.
낯가림도 심하고 사람들하고 어울리는 것도 못하고, 그러다가 이 친구들하고 같이 어울리는 이 모습이
아, 그리고 소통을 하고. 어,
그런 자리를 아빠가 못 만들어줬던 거야.
음,
그 동안.
음. 아, 너무 더워요. 아, 더워 죽겠습니다. 고치는데.
내일 캠핑장에 나갑니다.
이렇게 더운데요?
안 돼요. 내일 나가야 돼요.
뭐가요?
짜장 주세요!
짜장이야, 이거 라면인데.
라면 주세요.
라면 줄까요?
네, 다 먹었어요.
계속 마셔. 아, 땀입니다. 땀, 땀.
아, 타프 나가면은 이렇게 돼.
타프박은 위험해.
진짜 그냥 있는 거 다 마셔.
미안하다. 준이야, 미안하다.
다음에는 그냥 좀 둘이 오자. <laughs> 슈퍼 패밀리 어때요?
진짜 너무 힘들어요.
슈퍼 패밀리 빠빠. 오랜만에 친구랑 아빠 어디가를 찍었는데 사실 영상을 더 많이 찍고 싶었는데 찍을 겨를이 없어요. 막내가 2명 라인인데 같이 하다 보니까 이게 네, 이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또 날씨가 또 워낙 덥기 때문에 또 이제 그런 부분에서 또 힘듦이 좀 있었고, 하지만 또 오랜만에 친구랑 이렇게 나와가지고 즐겁게 또 캠핑을 즐겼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만나죠, 꽃지님들. 네, 오빠.